반국가 세력이 자당 대통령을 탄핵하는 시도를 보고도 또다시 우물쭈물 눈치를 보다가는 국민의 신뢰를 잃고 정권도 잃어 훨씬 더 냉혹한 적폐청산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동지들이 추풍낙엽으로 쓰러지고 나라는 걷잡을 수 없이 좌경화되어 흔들릴 것을 국민들은 걱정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이월 팔일 오후 수십만 국민이 운집한 동대구역 집회에서 답답한 심정과 나라 사랑의 마음을 담아 애국가를 큰 소리로 불렀습니다. 민주당은 집회에서 애국가를 부른 저를 고발하겠다고 겁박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오히려 이공삼공 청년들이 민주당의 입틀막에 강하게 반발하면서 애국가 챌린지를 밈으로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민을 믿고 당당하게 나가야 합니다. 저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에서 어떠한 탄압이 있더라도 계속해서 애국가를 부르며 맞설 것입니다. 국민의힘과 정치권도 엄중한 현실을 각성하고 분열이 일어서 몸을 던지라는 국민의 기대와 명령에 적극 부응하기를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